현재까지.
아, 안녕하세요.
많지는 않은데. 바로 밑에
부산항구 권현자 가수입니다.
야, 이게 누가 먼저
이렇게 꽃을 이쁘게 심어놔서 유튜브 좀 열었어요.
아니, 어저께 아침에,
그죠? 먼저 제가 봤었는데 왔다 갔다 하면서 봤는데 이게 야는데 아, 새로
<laughs> 이쁘게.
그래,
심었구나.
날씨가
심었는데도 어제보다는 꽃이 더 폈네.
덮였어요.
더 폈어.
하루 만에 이게 이렇게
그래, 피네.
수고들 많이 하셨네.
영양도 막 비 오고 영양도 막 따고.
물도 아침 줬잖아.
아, 그렇죠.
<laughs>
아침 물 줬어, 호수가. 마지막 물 줬다.
아,
좋네, 보기 좋네.
그러니까 저는 지금 보면서 이거 제가 얼마 전에 분명히 며칠 전에 봤을 때 이게
아이고,
없어,
아유,
없었거든요.
그러네.
한창 이쁘을 때네. 막 펴가지고.
어제 아침부터 심더라고.
이게 저기 양귀비잖아요, 이거.
아, 얘가,
저게?
양귀비 아니에요?
얘요?
근데 관상용 양귀비인가 그거 아니야 이게?
얘 관상용 긴 것 같아요.
왜냐면 양귀비 옛날에 우리 마약 잡으면 잡았는데
맞아요. 아, 이거 관상용이에요. 맞아요.
옷 이쁘네.
아, 이거 하나 드려야겠다.
예전엔 꽃 관심 없었는데 요새는 저도 이제 꽃이 막 꽃도 이게 가드닝 같은 것도 해보고 싶고 막 이래 이제 와이프랑 그냥 시골 가서 그냥 네?
어머머, 이거 없냐? 제가 권현자 가수입니다.
아유, 네.
제가 유튜브 지금 하는데요. 이거 예쁜 것들은 제가 유튜브를 합니다.
아, 이거 본인이세요?
<laughs> 네, 가세요. 2년 반 됐어요.
아,
좀 저작료 좀 나옵니다, 지금.
권현자 가수님이라고 그래야 돼?
예, 예, 구독 좀 해주시고. <laughs> 저는, 네, 제가 옛날에 경기민요 했는데, 문화재 거기서 같이 했는데, 먹고 살려면 그런 거 하면 안 돼.
네, 알겠습니다. 여기 군포 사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 돈 안 돼요?
네? 아, 그거는, 아, 저는 지금 돈이 조금씩 되고 있어요.
이거 돈 안 돼?
점점 더 올라가고 있어요.
아니, 왜 이게 뭐 행사 이때마다 가시면 되잖아.
아, 근데 저는 이제 가게를 하는데, 아, 우리 딸 키우느라고 내가 국악을 하다 말고, 국악을 하다가,
예. 아, 국악을 하셨어요? 그럼 여기 협회 등록돼 계세요?
여기 옆에,
시청에 왜 국악, 군포에 뭐 저런 협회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예, 있죠.
네.
소리, 아유, 이거. 왜 내가 보여. 소리, 옷을 맞춰, 개인이 맞춰 입거나 단체 그런 게 있잖아요.
네.
돈이 많아서 옛날에 하다 말았고, 지금은 그냥 가게 하면서 취미로 옷가게요.
네. 무슨 가게 하셔? 어디서요?
신안사거리.
여기 신안사거리
지난 사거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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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한복집?
한복? 한복 아니죠?
신안사거리 뭐예요? 상호가?
상호?
네.
진선샵 옷가게.
진선 샵?
샵. 예, 샵.
진선샵.
진선 옷. 양품점.
어디에 있는 거지 이게? 사거리 어디?
신안, 거기 많아요, 옷가게. 아, 이게.
제가 한번 가볼게요.
근데, 제가 지금은 옷 좋은 거 갖다 놔서, 제 이 유튜브 이제 지금 다 하고 있어요. <laughs> 예, 반갑고요.
그래요?
구독 좀 해주시면 감사하고, 제가 이렇게 멋있는 데를 이렇게 유튜브 올려요, 제가. 감사합니다. 부산항구입니다. <laughs> 아이고 이쁘다 얘들아. 이쁘게 했네. 시청 앞에 이렇게 이제 꽃을 이쁘게 해놨어요. 들꽃 이쁘죠? 우리 마음에 항상 이렇게 꽃을 보면서 바쁘다 보면 꽃을 그냥 지나칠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꽃을 보면서 마음도 정리정돈 좀 하면서 하루를, 우리가 오늘 죽지 내일 죽지 몰라요. 하지만 오늘을 잘 살아간다면 오늘 잘 살고 또 내일은 또 하루 그날 잘 살면 그것이 하루 잘 사는 거라고 생각해요. 예쁘죠? 꽃들은 말이 없어. <laughs> 예쁘다. 예뻐요. 하루가 쏜살같이 지나가요. 인생은 연잎방울에 앉은 이슬방울과 같다 그랬어요. 이렇게 하루를 사는 것이, 아이고 이쁘다. 이뻐요. 사랑해요. <laughs> 예쁘죠? 아, 예뻐요. 붕어들도 꽃들도 말이 없어요. 그쵸? 얘들도 말귀 다 알아듣는데요. 사랑해 하면 꽃이 더, 얘들이 다 듣고 있대요.
저기도 지금 저쪽에도 지금 동일한 꽃들이 있어요. 시청 그 앞에 꽃들 와서 구경하시면 좋겠네요. 이제는 봄이 이제 완연한 봄이고 3월 말이 다 돼가고 이제는 예, 이제 여기저기 이제 꽃들이 많이 피겠죠. 새싹들이 이제 제법 소나무도 많이 이파리가 폴해졌고 우리의 삶이 함께 살아가는 나무와 제가 이제 추울 때 눈 올 때 유튜브 찍고 이제 오랜만에 찍네요. 얘들도 이제 지금 새싹이 나고 있고, 네, 좋아요. 오늘도 지금 저기 벚꽃이 활짝 폈어요. 벚꽃이 예쁘게 폈고 들꽃들도 이제 좀 하나하나 피고 있고 벚꽃이 활짝 폈어요. 이거는 벌써 목란, 이제 목란꽃도 이제 피려고 몽울해졌다. 저 뒤에 하얀 목란, 지금 목란이라 그러나? 목란꽃? 저 하얀 목란꽃이 있는데, 예, 하얀 목란꽃. 네, 오늘 하여튼 <laughs> 운동 끝나고 병원 들려서 건강 진단 예약해놓고 이제 가면서, 여기도 꽃 있네. 여기도 꽃 한번 더 들려볼까요? 시간이 없어서 여기까지 못 오시는 분들 저희 그 유튜브 보시면 꽃을 보면서 힐링할 수 있어요. 예. 이뻐요. 나름대로 질서 있게 예쁘게 잘 해놨네요.
안녕. 자, 안녕. 안녕, 안녕. 이쁘게 심어놨네. 신경 좀 썼네. 예쁘게 신경 좀 썼군요. 막 심는 게 아니고 나름대로 신경 많이 썼군요. 어떻게 심는 걸 자세히 못 봐서 어떻게 심나 궁금했어요. 됐네요. 아유 이뻐. 예, 너무 이쁘네. 자, <coughs> 예, 한 번 더 보자고요. 이름은 모르지만 좀 특이한, 예, 좋아요. 좋아요. 들꽃, 내가 좋아하는 들꽃. 아이고 이뻐요, 이뻐요. 사랑해 얘들아, 또 보자. 사랑해요. 사랑해요. 예, 저 부산항구 권현자 가수였습니다. 이상입니다.